안녕하세요. 브리지원 재정보험그룹의 달라스 머니코치 써니리입니다. 다시 우리 재정에 관한 궁금증 더 알아보기 위해서 오늘 황 이사님 다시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갖고 저랑 얘기를 나누기 원하십니까?
네, 오늘은 이제 저 주변에 요새 특히나 뭐 학생 비자 내지는 H1B로 오셨다가 비자가 이제 종료돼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네. 아, 그러세요, 주변에.
네.
아, 네네.
그런데 그분들이 이제 여기 있으셨을 때 이제 생명보험 상품, 재정 상품을 가입을 하셨다가 돌아가시면서 아, 이거 좀 끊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네네네. 네. 네. 네.
어차피 나 다시 안 올 것 같은데, 짧은 기간 안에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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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좀 그 결정을 조금 약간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우려가 좀 있으실 수 있겠어요.
네, 어쨌든 고정적인 또 지출이 나가는 거니까.
왜냐하면은 그렇죠. 또 이쪽에 오시지 않을 거라는 예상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일반적으로는 지금 지구촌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있다, 한국에 있다 하는 것이 옛날만큼 그렇게 큰 차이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이제 어떤 거에 가입을 하셨으면 특별히 그게 보험의 어떤 기능보다 나의 재산을 재테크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나의 재산 좀 분산 투자하는 개념으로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한국에 가시게 되면 한국엔 많은 것들을 또 다시 뭐 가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투자를 하시거나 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서도 한국 시장과 미국 시장, 여기서 시장은 주식 시장이겠죠.
음, 네네, 네네,
다르기 때문에 여기 돌아가는 걸 그냥 자동이체를 그냥 걸어 놓으시면 신경을 별로 안 쓰실 수 있기 때문에 하시고요.
네.
실제적으로 여기에 예를 들어서 생명보험을 가입하셨다고 하면 수혜자를 여기 계실 때에도 한국에 있는 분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수혜자는 그냥 거주 국가가, 네.
네. 상관이 없습니다. 예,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실 때는 물론 가입하시는 그 오너, 피보험자 분이 여기에 계시는 걸 조건으로 가입을 보통 하시지만 실제로 어디를 다른 나라를 가시거나 한국 돌아가신다고 하더라도 큰 상관이 없으세요. 뭐 불이익도 없고 단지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내 돈이 어떻게 될까 이런 우려는 있으실 수가 있지만 좋은 어드바이저를 만나시고 그분들이 적어도 1년에 한 번씩 리뷰를 해드린다고 하면 큰 차이를 느끼지 않으시고 오히려 여기 그냥 놔두시는 것이 나중에 어떤 자산을 분산하시는 데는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때 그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하나는 이제 한국에 있으면 리빙 베네핏을 여기서 이 상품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그거랑 그 사망보험금도 활용할 수 있는지, 받을 수 있는지를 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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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우려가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는데요.
네,
일단 계약을 할 당시에 그러한 조건을 어떻게 해요? 약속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미국에 있어야지만 그거를 받을 수 있다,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조건은 없습니다.
네네.
이 지구상에 어디에 있든지 그렇게 약속을 받은 거는 다 수혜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그래서 사실은 사망보험금에 대해서 굉장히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혜자, beneficiary를 여기 계실 동안에도 한국에 있는 친척이나 그런 사람들을 지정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미국에 계셔야지만 그런 것들이 작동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 부분은 사실이 아닙니다.
네네. 음, 아, 그러면은 여기서 어쨌든 비자 만료돼서 한국 돌아가더라도 리빙 베네핏, 사망보험금 둘 다 보장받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혹시 뭐 절차가 조금 더 어려워지거나 그럴 수 있나요?
절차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은 그러한 이제 통장으로 돈이 들어올 거잖아요.
네네.
아니면 체크가 올 거잖아요.
네.
그럴 때 여기 주소가 필요하거나 그게 아니면 미국에 있는 통장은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미국 보험회사에서 한국에 있는 통장으로 그런 프로세스를 거쳐서 내보낼 수는 없기 때문에.
음, 네네.
이해되시죠?
네네.
그런 부분이 있지만 이제 그거는 메이저한 부분이 아니라 이제 프로세스에 관한 거니까 큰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